안녕하세요. 오늘도 요리 정호영입니다. 오늘은 민물 장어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정말 제가 본 장어 중에는 가장 큰 역대급. 손질하기 전에가 일 점 육 킬로그램, 그리고 내장을 다 빼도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돼요.
와우.
국내산 이게 토종 품종인데 무태장어라 그래서 그 뜻이 없을 무자에 클 태자, 더 이상 큰 장어는 없다, 이런 뜻이래요. 임금님께 진상을 하던 그런 아주 귀한 장어인데, 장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바로 구워도 맛있겠지만 오늘은 끓는 물을 한번 이제 먼저 부어서 손질을 하고 한번 쪄줄 거예요. 이 장어를 먹으러 오는 게스트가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액질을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물론 이 무태장어 자체가 저게 없긴 없어요. 그 뭐 비린내나 그런 게 없긴 없지만은 그래도 좀 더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게 칼로 긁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가위로 이 지느러미가 좀 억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찐 다음에 또 잘라줘도 돼요. 그래서 워낙 장어가 크기 때문에 찔 때는 껍질이 밑으로 가는 게 좋죠. 이렇게 찜통에 한번 쪄주면 좋은 점이 부드러워지고 좀 더 깔끔하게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름을 쫙 빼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오 분 정도 찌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리를 해드릴 주인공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냥,
아, 안녕하세요.
안성훈.
김호중입니다.
그냥 얼굴만 봐도 아시죠? 어, 이거 조회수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호중이도 그렇고 이제 안성훈 씨도 그렇고 스케줄이 워낙 많고 바쁘다 보니까 기력이 많이 딸리고 해서 제가
뭐예요?
메뉴가 와.
장어를 풀코스로 준비했습니다.
진짜요?
오기 전에 장어를 한번 쪘어. 왜냐면은 그냥 구우면은 이게 장어가 워낙 커서
아니, 이 정도면 메가톤 아니에요?
한 마리에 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돼.
와,
뜨거워라. 이거 또 있지?
아나콘다네.
아나콘다라니.
와.
안 그러면 질겨서 못 먹어.
와,
어, 뜨거워.
어, 어.
조심하세요, 손.
일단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거 장어탕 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와.
와, 이거 씨.
살면서 나는 이런 큰 장어는 솔직히 진짜 처음 봐.
이거 이게 나도 이만한 거 처음 보는데?
와.
와.
<laughs>
형님 처음 보세요?
어, 아 뜨거. 근데,
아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하 하.
아 뜨거 뜨거 아, 아 뜨거 뜨거.
근데 임금님만 드시던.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뭐 이렇게 갑자기 한다고? 아니 근데 생각도 못 했는데 아, 좀 약간 진짜 좀 감, 감동이.
어. 식용유 없나? 식용유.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 정호영 셰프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식용유를 못 찾고 계신.
아, 여기다. 아, 아 이거 먼저 하면 안 된다. 잠깐만.
아니, 또 순서가 바뀌었어요?
어, 코스니까. <laughs> 아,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보통 사이즈가 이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래서
와, 비교 봐.
이건 완전.
세 배 되겠다, 세 배.
어! 놀래라.
어, 깜짝이야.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진짜 나 그건 줄 알았어.
뭐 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오인 줄은 알고 있었다. 근데 진짜 징그럽게 생겼잖아.
이게 오이,
아, 깜짝 놀랐네.
오!
와우.
아, 뱀과 뱀인 줄 알았어요, 나 진짜로.
오이 피클.
솔, 솔직히 인정해봐, 맞지?
나 너 때문에 놀랬어.
아니 이게 전기 뱀장어라니까.
한번 드셔봐.
와.
아, 손 다 씻었습니다.
이거를
식욕이 도네.
음.
음,
진짜 맛있다. 아, 이것도 우리가 사실 보통 보던 그런 장어인데 그러니까 얘 옆에 가니까 얘 귀엽네.
음. 음.
아 근데 저는 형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보통 뭐 장어 꼬리가 왜 항상 뭐 어른들 드리고 남자한테 왜 엄마들 먹을 때는 아빠 주고 막 그러잖아요.
음.
실제로 그 장어 꼬리가 그게 있어요?
그, 그 써보질, 써보질 않아갖고.
아니 나 오늘 잘못 찾아온 것 같은데. <laughs> 호영이 형이 되게 진짜 애교가 많, 그러니까 애교보다 되게 귀여움이 많은 게 항상 본인이 본인 음식을 하면서 입맛을 다신다. <laughs> 이거 두 번째예요?
어, 두 번째 요리. 이거는 장어 계란말이.
오.
오.
집에서 계란말이 해 먹으면 소, 솔직히 햄도 넣기 힘들거든요. 당근도 잘 안 넣고. 여기 오니까 형 장어 계란말이를 다 먹어보네.
귀찮아서. 음.
내가 봤을 때, 야, 저 냉, 냉부 때부터 사실 진짜 호영, 정호영 셰프 진짜, 아,
이거를 장어를 이렇게 넣어줘야지.
근데 그때 모습이랑 지금이랑 너무 달라졌어. 그때 좀 약간 센 이미지였고 제가 봤을 때 좀 말씀도 많이 없으실 줄 알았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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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정보고 캐릭터가 딱 맞는 게 제가 붙여드렸거든요. 정보고 캐릭터라고. 어어어어! 어, 잠깐만, 이거 잡아주세요. 빨리. 처음 힘든 게 아니라 지금 실패인 건데요, 이 정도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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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충분히
지금 벌써 중요한 까지.
이야.
이게
형, 이걸 꼭 잡아주세요. 형, 그냥
이게 처음에 이게 딱 어 됐다.
네.
됐다고요?
대단. 오.
오,
오케이. <laughs> 다 터졌는데요?
너무 물 너무 묽게 해놨어 이거를.
<laughs>
계란을 이렇게 애꼈어. 음. 애껴갖고 물잖아. 물이 많이 들어가서.
아, 근데 호영 셰프님 다르네. 수술을 해주시네.
식용유도 엄청 애꼈어, 이거. 어, 이제 점점.
오케이. 아까 그 무태장어라 하셨잖아요.
응, 어, 못해.
또 무태장어로 사행, 사행시 기가 막히거든요.
아, 진짜.
네. 형이 하나 둘 셋 하면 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무.
야, 무지하게 맛있게.
어, 이제 봐봐.
하나 둘 셋. 태.
태.
태가 슬슬 나오네.
어,
오. 장.
장난 아닌데?
<laughs> 하나 둘 셋. 어.
어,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나 못 들었어. <laughs> 정신 팔려갖고.
수술 중이셔가지고 이제 이제 난다.
응. 이거. 이게 사실 있어야 돼. 그래, 이제 모양을 딱.
이건 얼마씩이에요?
이거?
네.
이거 다이소에 팔걸?
나는 형 또 만나면 진짜 궁금했던 게 보통 그, 그 칼이랑 셰프들이랑은 일심동체라 하잖아요.
어우씨.
형님 거는 얼마 정도예요?
그렇게 안 비싸. 내 거 중에 좀 비싼 칼이 한 오십만 원?
네.
그 칼에 욕심 있는 사람들은 더 비싼 것도 많이 쓰는데,
진짜요?
음.
약간 집중해야 돼.
<laughs> 좋아하시는데 여기?
마지막. 응.
오케이, 됐다. 일단 일 차 성공.
일자 일자 맞.
놀라야겠다. 오,
오! 예쁘다.
이제 두 번째 코스.
오, 안 뜨거워요?
어, 이건 괜찮아. 원래는 이제 숯불에 한번 구워주면 더 맛있는데 여기 숯불이 없으니까 이렇게 팬에 이렇게 노릇노릇 구운 다음에 장어 소스를 이제 조리듯이 부들부들하게 익히는 거지.
아.
아, 이거는 금방 해. 장어 초밥.
초밥도 해줘요?
음. 오늘 뭐 풀코스, 풀코스.
장어 풀세트네. 어, 제가 비빌게요.
이렇게 해서.
아! 형! 성훈이 형이 주먹밥집이에요.
오니기리 집을
아, 진짜?
네.
하고 있어가지고
평택역 앞에서.
어디?
어머님하고.
평택역 앞에서
아,
네.
오니기리 집 하고 있어요.
그냥 더 달달한 간장? 아, 장어.
약간 삼겹살 굽는 냄새 나는데?
그러니까 이
소리도 그래.
난 이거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이거 맛있겠다.
<laughs> 아, 근데 형 좀 진짜 감동이네요.
장어, 여름에는 장어 먹어줘야 돼.
여름인데. 아.
아, 눌러 붙었는데?
약간 오늘 정호영 셰프의 시행착오라는 타이틀인가요?
아니, 이게 프라이팬이, 아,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인간들이, 어? 프라이팬도 제일 가게에서 허른 걸 갖다 준다. 어?
<laughs> 어차피 뭐 동생들 와서 밥 한 끼
이렇게.
음,
형이 진짜 초대해 주셨는데 우리가 영광이지.
어. 어, 이제 소스를 붓자.
뭐, 저희가 솔직히 언제 정호영 셰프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밥을 먹겠습니까?
아, 그치.
오! 오!
나 이 흰 옷에서 다 나갔다.
이거 뭐, 나 이런 적이 처음이야.
이거 뭐야?
잠깐, 오늘 시행 레전드 나왔다, 레전드. 잠깐만, 나 물티슈.
와, 이거 뭐가 터진 거야?
이 정도면 수류탄 터지는 소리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형 다 베렸는다.
아, 나 봐봐, 이거 미쳤어.
오늘 장류탄 나왔다. 장류탄.
<laughs> 떡류탄 알지? 떡류탄.
떡류탄 알지? 와, 레전드.
어우씨.
떡류탄에 이어서. 근데 형 어차피 먹다가 다 흘려요.
어우.
<laughs> 잠깐만 형, 잠깐만.
미쳤나봐. 왜 이래?
<laughs> 아니 근데 또 신기하게 형은
나 이, 다행히 여기
어,
하나도 안 치냐?
있었다.
어, 어떻게.
다행히 여기 딱.
썸네일에 이런 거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런 거.
펑 터지.
<laughs> 장류탄.
아,
아, 너무 웃긴다.
오케이.
대박이다. 이거 미쳤어.
오케이.
아, 역시 우리 호호 브라더스는 찍을 때마다 레전드가 나오네.
아, 씨.
와, 이 정도면 메로구이 아니에요?
와, 진짜 크다.
와,
두꺼운 거 봐봐. 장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덩어리씩만 먹어도 배 터질 것
응.
오.
같은데. 우와. 오케이.
어떻게 올릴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내 진짜 유튜브 찍으면서 이렇게 <laughs> 폭, 폭파 사건이 나 진짜 처음이야, 진짜. 어우, 깜짝 놀랐어, 진짜. 담아주려고.
차, 차.
차조기.
차조기, 차조기.
차조기.
자, 차조기 그러면 삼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차.
그만 시켜라.
자식 맛있게 하라. 오케이. 자, 조.
조금만 시간을 줘봐.
<laughs> 오케이. 자, 기.
아, 길에도 생각이 안 나네.
아,
<laughs>
아, 자, 올렸습니다.
아, 그러면은
아, 이거 졸여지는 거 봐.
먹음직스럽게.
잘, 잘하죠, 성훈이 형.
밥만 담으면 돼. 그대로 올릴까, 그냥? 자르지 말고?
와, 그래도 진짜 형 레전드겠는데요?
어, 이게, 어, 이게 왜냐면 썰다가 뜨거워서 못 썰 거야.
그죠?
와,
형, 와, 딱이다.
와.
와! 형, 근데 이렇게 게스트는 처음이죠? 게스트.
다 거의 다 요리 요리사들이나
음.
그러면 가수는 저희가 처음이에요?
처음이지. 연예인이 처음이지.
그러면 한 번씩 형님 이런 것도 괜찮은 것
응.
음.
같은데요? 오셔가지고 이렇게. 왜냐면 저는 오늘 무슨 느낌을 많이 받았냐면요, 정호영 셰프님이 우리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음식을 해준다는 거에 대해서 음식도 안 알려주셨어요. 뭘 해주시는지. 그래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진짜 이건 기대 진짜 넘치는.
기대. 초월이지, 초월.
와, 가격으로 근데 따지면 이거 어마어마할걸?
초밥.
네. 와, 나 이거 앞에서 보다니.
와, 나왔다.
나 이거 구경할 거야.
이거를,
그리고 폴댄스 할 때 봉도 잘 주시고.
<laughs> 와, 나 그거 깜짝 놀랐어.
음.
이건 초밥이라기보다는 그냥 김, 장어 김밥.
김밥.
역시 형 본업을 할 때가 되게 멋있어 보인다. 호영이 형 봉 탈 때 나 진짜 많이 웃었거든.
아,
생각보다 유연하셔서 깜짝 놀랐는데.
장난 아니에요, 형.
와.
아, 아까 말해놨던
아,
와, 마지막
거.
나왔다.
계란말이.
와.
김이 모락모락.
비주얼은 스폰지밥이야.
<laughs> 스폰지밥? 건포도.
아, 장어 너무 애꼈네.
건포도 같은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진짜 잘 말렸다.
봐봐, 여기 끝으로 쏠렸잖아, 이거.
어, 그러네요.
음.
망한 거야.
잘 왔다, 형, 진짜.
자, 이제 가서 먹으면 돼.
세팅할까요?
응. 내가 갖다 줄게. 앉아 있어.
아이, 꼭 호영이 형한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아니, 제가 들고 가야죠.
이거 형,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저희가 이게 우리가 첫 출연했잖아, 가수로서.
음.
그럼 우리가 추천을 해주는 거지, 연예인을.
아, 릴레이.
네.
어, 좋다.
아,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오늘 추천하고 가고 싶어. 추천 한번 해주고 가고 싶어요, 나는. 해도 돼요? 아니, 제, 재료비는 어차피 그 출연자들이 알아서.
아, 안 오면 어떡하지? 응.
그냥 재료비는 대신에 <laughs> 추천 지목 당한 사람 <laughs> 가지고 오는 거야. 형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나 있지.
누군데요?
딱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
누구?
나태주. 너무 좋아하지.
아, 내가 근데 이렇게 속 뺏어가 버리네.
먹을 거 너무 좋아.
내가 태주 형 하다가 일부러 내가 했는데.
<laughs>
오케이. 형 나태주,
봉준군.
오케이.
저 봉중근.
아.
두, 어떻게 보면 두 스포츠 스타였네.
오, 그러네.
저는 봉중근 지금 해설위원을
네.
아,
모시겠습니다.
저는 나태주. 태주, 태주.
와야 돼. 중근이 형 꼭 오셔야 돼요. 태주 형 꼭 오셔야 돼요.
꼭 와야 돼. 자나깨 나태주 와야 돼.
어. 어.
주엽이 형은 얼마 전에 그러더라고.
뭐라고요?
소고기 좀 사다 놔라. 그걸, 그걸 초밥 해달래.
소를 제가 봤을 때 반마리는 진짜 준비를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은 어, 먹으러
할까요?
예.
갑시다.
가시죠.